여러분 안녕하세요. 뭐, 봄이, 봄이의 꽃길일상의 봄입니다. 여러분, 복권인생 오늘도 잘 지내셨나요? 오늘 제가 틱톡 젤리 이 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복숭아 맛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꺼꺼. 짜잔, 이거는 이 틱톡 젤리예요. 뜯어볼게요. 저쪽으로 뜯는 거네요. 안 짜져요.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. 대비해서 제가 가위를 가져왔습니다. 우후! 짜잔, 복숭아. 어, 스티커가. 짜잔. 어, 복숭아 나왔네요. 짜잔, 스티커가 들어있었네요. 저 이거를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채님이 만들었나봐요. 딱 틱톡 젤리처럼 네 개가 들어있네요. 첫 번째는 까먹을 하겠습니다. 짜잔. 음, 꼬다리 먹는 게 대박. 음, 이게 더 탱탱해지고 물 같아진 것 같아요. 눈 물같이 되면서도 탱탱하게 되면서도 그런 느낌이야. 느낌은 이렇게 물 같은데 먹으면 탱탱. 복숭아 맛이고, 복숭아 맛이고요. 특히 스티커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채채님, 여러분, 여러분 채채님, 우리 채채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채채님도 음, 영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몰랐어요. 옛날에 콜라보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한 제가 한 내가 네 살 때여서 영상을 안 하고 그냥 채채님 유튜브에 제가 콜라보를 한 거예요. 제 영상은 알렸어요. 옛날엔 제 유튜브 안 했기 때문에. 비교해보세요. 짜잔짠. 화면에서는 더 투명하게 보여요. 너무 더워요 지금. 선풍기를 켜도 덥습니다. 반대로 했네. 괜찮아요. 역시 잘 보고 해요. 음, 맛있어요.
에이. 아까 저희 할머니 집에서 차차차 춘 거 기억나시죠? 여러분? 저 어때요? 잘 추나요? 제가 차차차의 찐팬입니다. 차차차랑 콜라보를 한 건 아니고 그냥 한번 쳐봤습니다. 그냥 쳐보라 했는데 영상에서도 한번 찍게 되었네요. 할머니 집에서 국수 먹고 한바탕 했어요. 그때 할머니 찍은 거가 지금 집에서 그게 있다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옷 갈아입고 할머니 충전하고 한 거예요. 네, 다음 작은 건데도 큰 것보다 더 순식간에 더 늦게 걸리는데요. 자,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. 먹을게요. 맛있어요. 여러분, 이거 복숭아 젤리 추천드리고 스티커도 있어서 추천드립니다. 스티커 종류가요. 요 채채님이랑요. 요 이렇게 또생님, 손세병님, 복병님, 최예슬님, 닥터 후라는 이렇게 많은 캐릭터 스티커. 많이 사랑해주세요, 채채님. 채채를. 음, 무서워. 또 이렇게 밑에 들어갈까.
음, 음. 들켰어요. 이렇게 순식간에 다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 다음에는 애플망고, 진짜 애플망고랑 블루베리 포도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 오늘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꽃봄이다. 오늘도 건강하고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